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헌재 결정문에 따르면 팔 인 재판관이 재판을 하는 것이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지 않는다고 했는데 갑자기 구인 체제 완성을 주장한다든지 헌법재판소가 국민을 바라보고 한다든지 저는 도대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 편향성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헌법재판소에서는 그 헌법에 따라서 공정하게 모든 사건의 심리에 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들의 우려를 불식시켜 주실 것을 말씀드리면서, 자, 지난번 탄핵 소추 사유에서 민주당의 소추위원들이 내란죄를 빼버렸습니다. 자, 그날 재판부에 있어서의 발언 내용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판장의 권유에 따라, 재판장의 의사에 따라, 아, 그 재판장께서 거, 저희에게 권유하신 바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녹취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청구인 대리인이 이렇게 말씀하신 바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까? 청구인 대리인이 재판부에서 권유하지도 않았는데 내란죄를 뺐습니까? 재판부에서 권유한 사실 있습니까? 없습니까?
변론 준비 절차는 모든 국민들이 보는 상태에서 공개적으로 이루어진 재판으로서 그